여기 너무 평화로워서 살고 싶다고 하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일 좀 시키면 살 수 있다, 좀 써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살으라고 하시네요. <laughs> 주차장에서 7일 동안 있어서 2800 리라, 하루에 14,000원 곱하기 7,000원입니다. 이제 주차장 떠납니다. 오늘 점심 라면 기봉씨. 오늘의 점심 라면
한국 라면. <laughs>
한국 라면입니다. 그런데 어제 이스탄불 소피아 성당 보고 한국 식당 갔잖아.
400리라 이스탄불. 아,
얼마였지?
400리라. <clears throat>
400리라, 우리나라 돈으로 14,000원. 이 라면 한 그릇에 14,000원짜리 오늘 2인분 먹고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아, 이게 최고입니다. 이게 해물까지 넣고 계란까지 넣어줘. 그러면 400리라, 600리라 받아.
<laughs> 600리라.
기봉씨, 오늘 일정에 대해서 좀 말씀해 보시죠.
예. 아, 이스탄불에 들어가 일주일 쉬고 좀 정비하고 뭐 놀다가, 날짜를 <laughs> 우리가 계산해 보니까, 튀르키예도 그 180일 이내 90일 있을 수 있어요.
완전 쉬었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봄에 나가려면 조지아에 한 20일이나 며칠 있다가 튀르키예 들어와야 저희들이 3월 초쯤 터키를 나갈 수 있게끔. 그래서 지금 뭐 정비해 가지고 일단 조지아를 먼저 빠졌다가 조지아 좀 구경하고 숙소를 잡고 있다가 다시 튀르키예 안탈리아에 12월 한 하순부터 시작해 갖고 1월 말 2월 한 초 중순까지 있다가 아웃하는 걸로 그래 대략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와.
지금 우리가 이스탄불 지금 시내에서 1시간 정도 나와 가지고 라면 끓이 먹고 점심 쏘고 고속도로 휴게소입니다. 여기서
지금 여기 튀르키예에서 조지아 바투미까지 북부 해안도로 쪽으로 가게 되네요. 최단 코스로.
가는데 14시간 1200km 정도 됩니다. 내가 봐서는 뭐
14시간 그러면 하루에 5일, 하루에 5시간 가도 3일 걸리네.
2박 3일이나
그죠?
뭐 그렇게까지 걸리겠나? 한 일요일쯤 되면, 오늘 금요일이니까 토요일, 일요일 오전쯤 되면 국경을 통과하지 싶습니다.
너무 심하게 운전하면 힘들지. 터키 고속도로 휴게소예요. 휴게소가 잘 되어 있네. 저기 스벅도 있고, 주차장이 넓고.
여기서 주유소 있겠다.
아, 유럽보다 낫다.
휴게 화장실 어딘데?
화장실 있겠지.
아, 루루 뭐 쓰는데 좋네.
아유, 화장실이 잘 돼 있네. 물 받는 데가 어디 있어요?
저 물 손 씻는 데 저쪽 있잖아.
가보자. 화장실 포함 휴게실이 너무 잘 되어 있고, 아, 여기는 기도실입니다. 이슬람 국가 온 실감이 나네요. 따로 마련되어 있네요, 기도실이. 기봉씨, 오늘 몇 시간 달려왔습니까?
한 6시간?
8시간 아니에요?
아침에 11시,
지도상에는 8시간이던데.
11시쯤 돼서 출발했지.
6시간 왔어?
그래서,
지도상에는 8시간으로 돼 있더라고. 아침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저녁에 점심 먹는 거 빼고 저녁에 도착했으니까 하루 종일 운전해 왔네. 아침은 아니다, 그래도. 아유, 저 피곤해가지고 지금.
아이고, 쉬다가 함께 힘드네.
아, 여기 되게 휴게소 되게 좋다, 이거 봐. 와, 터키 휴게소 좋습니다.
주유소도 있고,
주유소도 있고, 마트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식당도 있고, 마트도 있고.
이 귀한 돼지고기 외식을 해보면 이 김치찌개가 얼마나 귀한 음식인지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터키에는 돼지고기를 안 팔아서 돼지고기 진짜 귀한 겁니다. 쇠고기, 양고기, 닭고기 있잖아.
저는 소창도 이렇게 본 적이 없는데.
아, 돼지고기가 더 맛있게 보이네. 도로 상태도 아주 좋고 고속도로 휴게소도 깨끗합니다. 어린이 놀이터가 곳곳이 있습니다. 아, 김치찌개가 완성됐습니다. 비주얼 먹음직스럽죠?
어이구, 굿이다.
와, 이거 봐요. 와, 김치찌개밖에 안 먹나? 이게 아닙니다. 김치찌개 <laughs> 씩이나 먹습니다. 그런데 이제 감자도 넣고. 그렇지 않아요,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이스탄불 식당 가면 얼마?
먹겠어. 이 김치찌개는 800불이던가? 700불이던가?
두 사람이 한 5만원 줘야 됩니다. 두 사람이 최소한 한 4만원 줘야 됩니다. 그리고 맛도 이런 맛이 아니에요.
자, 밥 먹습니다.
김치찌개 먹으니까 개운하네. 깔끔해.
김치 없어요?
어제 이스탄불에 비빔밥 먹었잖아. 돌솥 비빔밥. 아유, 절반만 먹고 나니까 밑에 깔린 게 뭔가 느끼한 소스가 있어. 먹고 나니까 뒷맛이 안 개운해.
그래서 그렇죠. 그런 게 없으면 그냥 파, 대파를 말리는 거야.
뭉씨, 김치찌개 조금만 더 먹어요. 아, 덥다 오늘. 시원하다. 지금 앙카라보다 더 많이 왔어요.
특히 경찰관 아저씨 보면 눈 팍팍 내려가.
경찰관 아저씨,
<laughs>
한국에서 왔어요. 브라더 이럴걸.
아, 그냥 가쁘다. 그냥 불 안 켜고 그냥 휙 빠져붙다.
경찰관이. 오랜만에 운전하니까 좀 힘들지?
아, 피곤하네. 아이고.
에너지가 축적된 게 아니고 그럼 운전을 계속 해야 되네.
맨날 돌아다니다가.
계속 어느 정도.
아이고, 아니, 이제 쉬어야지, 이제 가서.
<laughs> 터키에는 이렇게 양변기도 있지만 서양식 좌변기가 저렇게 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꼭 저렇게 물이 있어요. 수도물이. 이슬람 문화에서는 청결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화장지 사용 후에도 저렇게 씻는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오, 여기는 기름을 넣어주시는 분이 오셔서 해주셔서 편합니다. 기봉씨가.
값싸.
1리터당 어느 정도 해요? 2,000원 안 하죠?
참 얼마더라?
1,900원 정도?
어?
금방 무슨 일?
그냥 뭐 검문, 차, 우리 차뿐만 아니라 여기 터키 차도 뭐 검문 많이 하네.
아, 검문했어요?
아, 패스포드하고 운전면허증 주니까 보고는
통과?
입국의 날짜 같은 거 뭐 보도만 가라.
아, 아유, 놀래라. 아유, 경찰이 또 잡는 줄 알았네.
속도 위반이나 뭐 그러지 않는데. 아니야?
아유, 깜짝 놀랐네.
이 가지고 있어, 씨.
터키의 단속이 심하다 그래서. 아하하, 이게 뭘까요?
계란 말이구나, 계란.
<laughs> 계란말이 하려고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이게 팬을 하나만 계속 쓰니까 짠 반찬도 요리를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눌러붙는 거야. 와, 일단 계란말이 실패해서 스크램블 에그도 아닌 것이. 아, 가다가 조지아 가는 길에 김치찌개 하고 먹어요. 아유, 우리한테 뭐 얻어먹으려고 힘이 없나 봐요. 뭐 누워서 꼬리는 흔든다. 어떡해. 줄 게 없어서. 있어봐. 와, 왼쪽에 바다가 보인다.
저 바다.
기봉씨, 아침에 3도였잖아요. 근데 지금 너무 더워.
지금 25도다.
25도. 와, 20도가 넘네, 기온 차이가.
왼쪽에 흑해를 두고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삼순이라는 도시입니다. 삼순이라는 도시에서 오르두로 향하고 있어요.
표지판 삼순 이름 뭐더라?
삼순입니다. 도시 이름이. 와, 도시가 되게 크다. 근데 터키는 과속에 대한 벌금이 아주 철저하게 적용이 되는가 봐요. 그래서 100km 크루즈 세팅해두고 속도를 준수하면서 오고 있어요. 기봉씨, 국경까지 4시간 정도 남았는데 어차피 내일 통과할 거니까 오늘 해도 졌어요. 5시 10분. 어디 휴게소 있으면 쉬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럽시다.
운전을 너무 많이 해. 아, 야경이 너무 예뻐서 기사님은 엄청 힘든데 <laughs> 지금 10분 정도 가면은 휴게소가 있어서 거기서 터키의 마지막 차박을 하려고 해요. 아, 점점 야경이 예뻐지네.
야, 여기도 다 아파트인데 불이 꺼져가 있고 여 가로등만 켜지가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무슨
사람이 잘 안 사나? 아니, 주거지인데 안에 불이 별로 없다, 그죠?
그래.
내일 조지아 국경 넘어가기 전에 에네실리라는 지역에 차박을 합니다. 야경이 너무 예뻐요. 내일 아침에 해안을 구경해도 멋지겠네요. 와, 진짜 서리가 하나도 안 꼈다, 그죠? 너무 따뜻해, 여기. 흑해 연안이라서 그런가 너무 따뜻하네. 이게 터키 국민빵 에크맥이고 요거는 시믹이라는 빵이에요. 궁금해서 먹어보려고요, 차이랑. 와, 우리는 아침을 이렇게, 여보, 이게 흑해 아니에요?
아침 빵 간단하게. 맞지.
흑해 옆에서 오늘 터키 아침을 먹습니다.
야, 차이하고 터키 국민빵 시믹이랑 같이 먹습니다.
차이하고 빵하고.
이야,
바다를 보면서. 바다 잘하네 여기도.
너무 좋아. 이게 바다입니다. 호수가 아니고. 오늘 차박지에서 일어나니 이렇게 따뜻한 아침이 우리를 맞이하네요. 흑해 연안이라 여기는 너무 따뜻해요. 지금 20도가량 됩니다. 어제 내륙에 잘 때는 밤에 3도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따뜻해요. 어떻습니까? 빵 맛이?
뭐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무것도 안 들었어? <laughs> Simit.
진짜.
Burayı da çekebilirsiniz. Şuradan merdivenlerden inin. Şuradan merdivenlerden.
왜? 이 아저씨께서 계단을 내려가서 사진을 찍으면 너무 예쁘답니다. 오, 예. 헉! 와, painting! 와! Go ahead, go ahead. Oh, so beautiful. 와, 이렇게 칠을 덧칠을 해서 유지를 하네. 아, 친절도 하셔라. 오, 와, 야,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벽화를 이렇게 덧칠을 하네. 야, 오, 오. 아, 흑해 정말 예쁘고 따뜻합니다. 동시 이게 차이잖아요?
음,
차이가 되게 뜨겁잖아.
음,
뜨거워서 요렇게 먹는데 요렇게 걸치잖아요.
음,
어제 배웠어. 요렇게 딱 잡고 뜨거우니까 요렇게 딱 마신대.
음, 음,
근데 이게 이름이 차이잖아요.
아,
중국의 짜이에서,
음,
중국의 짜이에서 발음이 차이랑 비슷하잖아.
음, 차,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차고, 그지? 이게 원래 이 투르크 민족이 중앙아시아에 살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 차랑 여기서 말하는 차이랑 어원이 같은 거야.
같은 거네.
신기하죠? 그리고 그렇게 마시고 이렇게 마시고, 그다음에 보니까 이 숟가락 있잖아요.
음,
이걸 이렇게 딱 걸쳐 놓으면, 이제 걸쳐 놓지 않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상대방이 자꾸 리필을 해준대.
음, 음,
어? 리필을 자꾸 해준대. 이게 절반 남았잖아. 해주니까 이렇게 더 이상 필요 없다는 뜻으로 이렇게 다 걸쳐 놓는데. 그럼 더 이상 리필이 필요 없는 거야.
음, 오케이. 좋은 정보입니다.
차에는 뭐 리필이 되는 거야?
아, 여기서 물어볼까? 호기심으로. 아, 흑해 진짜 잔잔하다.
그래요?
아예 그냥 따뜻하잖아. 내가 옷을 바꿔 입었어.
잘했다.
리필돼?
아니야. 한 개 더 달라 했지. <laughs> 원,
여기 너무 평화로워서 살고 싶다고 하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일 좀 시키면 살 수 있다. 좀 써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살으라고 하시네요. <laughs> 기봉 씨가 여기 나보고 살으라고 하네요. <laughs> 저렇게 조그마하고 그렇게 화려하지 않은 가게인데 이 아저씨가 너무 친절하시고 차를 한 잔 더 리필한 거를 그냥 돈을 안 받으시고 가라고 하시고 여러 말씀을 하시는데 알아듣기는 이제 번역기를 통해서 하였지만 어쨌든 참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네요. 조지아 한 달 살이 갔다가 올 때도 다시 오라고 하십니다. 낚시도 할 수 있어서 기봉 씨가 관심을 많이 보이네요.